일할 사람이 줄어들고 부양할 노년층이 늘어나면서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과 활력이 줄어들 것이라는 경고는 곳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고용정보원에서는 이천이십팔 년도부터 취업자 수도 감소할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경제성장 전망치를 달성하기 위해선 이천삼십이 년엔 현재 인구보다 팔십구만 사천 명이 추가로 필요할 것이라 경고했습니다. 칠 년 뒤 가장 인력이 많이 필요한 산업은 보건복지 영역입니다. 고령화가 점점 더 빨라지면서 해당 직종의 인력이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겠죠. 문제는 보건복지 뒤에 있는 산업들입니다. 제조업, 도소매업, 숙박음식업, 운수창고업 등 이곳들은 고용이 늘어나서 인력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일할 사람을 구하지 못해 인력이 필요한 산업들입니다. 단순 제조에 종사할 사람들, 농어촌에서 일할 사람들, 건설업, 광업에 종사할 사람들 다 어디서 구할까요? 결국 이주 노동자들의 힘을 빌릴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우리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여성가족부가 조사한 설문을 살펴보면 이주민이 우리나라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는 것에 육십오 점 육 퍼센트가 동의하고 있습니다. 응답자의 칠십팔 점 삼 퍼센트는 인력을 찾기 어려운 일자리에 이주민들이 도움이 될 것이라고 대답하기도 했죠. 필요성은 느끼고 있지만 과연 우리는 이주노동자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걸까요?